반갑습니다. kimjjam입니다. 오늘은 라디에이터 산 거 개봉기 해볼까 합니다. 라디에이터 많아요. 저는 백사십 밀리미터로 쿨링을 해요. 음, 제 케이스에 이백 밀리미터가 달리는데 이백 밀리미터를 뺐어요. 본래 이거 달려 있었거든요. 이백 밀리미터, 이백 밀리미터 라디에이터가 달려 있었고 이걸 뺐고, 보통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게 백이십 밀리미터 사용하잖아요. 저는 백사십 밀리미터로 전부 다 돼 있어요. 백사십 밀리미터. 음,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. 백사십 밀리미터는 요거보다 조금 더 커요. 자, 그럼 백사십 밀리미터하고 백이십 밀리미터하고 이백 밀리미터하고의 차이점을 얘기를 잠깐 해보자 하면, 같은 회전수에 굉장히 많은 풍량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백이십 밀리미터의 회전 속도가 뭐 오백 알피엠 정도를 낸다면 이백 밀리미터의 오백 알피엠은 손으로 이렇게 막 부채질 할 때 바람이 나오는 것과 진짜 부채로 할 때 바람이 나오는, 뭐 손은 또 손으로 하면 안 되겠다, 요런 거로 부채질 할 때와 또 이만한 거, 이만한 걸로 부채질 할 때에 바람이 나오는 양이 틀리잖아요. 똑같은 거예요. 백이십 밀리미터의 풍량은 백사십 밀리미터보다 작고요. 백사십 밀리미터의 풍량은 이백 밀리미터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. 그렇지만 고속 회전을 하게 되면 또 말은 조금 틀려져요. 만약에 이백 밀리미터가 삼천 알피엠 고속 회전을 하면 비행기 소리 날 거예요. 그렇지만 떨림이나 진동 뭐 이런 것들이 크면 클수록 더 심해지기 때문에 이백 밀리미터 팬은 고속 회전을 하는 게 드물어요. 자동차에 들어가는 뭐 라디에이터에 들어, 자동차 라디에이터에 들어가는 이런 것들은 고속 회전을 하지만 차 컴퓨터에 사용되는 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결론적으로 더 조용한 시스템을 만들고 싶으면 쿨링, 쿨러가 팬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쿨러 사이즈를 좀 키우시면 같은 풍량에 좀 더 조용한 그런 제품을, 어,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아, 멋있다, 멋있다. 이거 뭐야? 뭐냐 너? 어, 마개. 마개가 다섯 개. 그 다음에 또 피스가 네 개 들었네요. 이거 뭐 조심하래요. 아, 끝난다. 좋다. 야, 이야, <laughs> 어, 저는 처음 봤는데. 오, 오, 이거 대단한데 이거. 보이세요? 보통 알고, 제가 백사십 밀리미터 팬은 지금 사용 중이고, 제가 사용하고 있는 라지에이터들이 다 컴퓨터에 장착이 돼 있어서 백사십 밀리미터 라지에이터를 못 가져왔어요. 그래서 대신 백이십 밀리미터 팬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백이십 밀리미터 팬에 라지에이터 뭐 일 열, 이 열, 삼 열로 달린 걸 여러 가지 보셨죠? 근데 이백 밀리미터 팬입니다. 이만큼이 남아요. 거의 두 배나 더 남는 거죠. 결론적으로는 뭐 조금 모자라겠지만 백 밀리미터가 두 배가 되는 거니까 두 배의 효율을 낸다고 볼 수 있겠죠. 그죠? 그렇지 않겠습니까? 자, 이백 밀리미터 팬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. 이백 밀리미터 팬이. 아, 멋있다. 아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 아우, 근데 이거 진짜 끔찍하게 큰데요. 두께도 기존의 그 백이십 밀리미터는 이거보다 더 얇았거든요. 근데 이건 좀 또 두꺼워요. 그럼 두꺼운 것도 거의 두 배라고 생각을 하면 이놈은 지금, 어, 거의 이백사십 밀리미터하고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. 예. 이백사십 밀리미터. 백, 백이십 밀리미터 두 개를 붙이면 이백사십 밀리미터가 되잖아요. 근데 이백사십 밀리미터 얇은 것도 있거든요. 요만한 것. 그럼 거의 이백사십 밀리미터에 거의 비슷한 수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제품은 입력 포트가 굉장히 많아요. 두 개, 두 개, 두 개. 그리고 여기 배출, 배출 포트까지 있는 제품입니다. 진짜 많죠. 자, 우선 첫 번째는 이쪽 배출 포트는 사용을 안 할 거니까 배출 포트를 하나 닫아 볼게요. 배출 포트는 닫습니다. 이 샘, 이거 이런 짭 써도 되나? 뭐 이것도 이 회사가 준 건데 그렇게 문제 있지는 않겠죠. 이게 미-, 어느 회사인지 모르겠어요. 미국 회사도 아닌 것 같고. 그리고 이쪽으로 달릴 거니까 이거가 필요가 없어지네요. 이거 두 개가 아, 구리네요. 어, 빛으로 비춰보니까 노란 빛이 도는 거 보니까 구리입니다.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. 이렇게, 그죠?
이렇게 장착이 되겠죠. 그러면 두 포트만 남아 있으니까 두 포트. 근데 이거 이백 밀리미터 팬이 이건 연락이 크네. 이백 밀리미터가 또 다 안 맞네. 참나 신기하네. 이백보다 더 크네요. 아, 이, 아, 이 사이즈가 이백이구나 지금. 그러면 더 큰 것도 다 할 수 있다 소리인데, 지금 제가 이, 이 구멍 두 개, 안쪽 구멍 두, 네 군데에다가 피스가 맞으니까 더 큰 것도 꼽힌다는 소리가 되네요. 뭐였든 요거를 이제 저는 전방에다가 두고 쓸 거예요. 전방에다가. 기대됩니다. 열 효율이 얼마나 좋을지. 지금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케이스 교체를 하면서 메인보드는 막시무스 신형 진인가 제품으로 교체를 하기 위한 부속품을 하나둘씩 사고 있는 중이에요. 그 중에 지금 보여드린 거는 한 번도 저도 본 적 없는 이백 밀리미터 라디에이터, 두께는 거의 두 배, 그러니까 슬림형의 두 배, 그래서 한 사백 밀리미터 정도는 돼 보이는, 아, 아까 말실수 엄청 했구나. 이백 밀리미터가 아니고 야가 이백 밀리미터니까 이백 밀리미터의 두 배로 보면 사백 밀리미터가 되는 거네. 우와, 쿨링이 얼마나 좋을지. 전면에다 이걸 설치를 해볼 겁니다. 음. 기대해 주세요. 조립은 언제 할지 몰라요. 부속품을 하나씩 다 사야 되기 때문에. 지금까지 김쨈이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